자, 어, 계속해서 지금, 어, mesh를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개인적으로 계속, 어, 간단한 move tool이랑 뭐 standard 또는 flat brush로 지금 계속 쪼물딱쪼물딱 거리면서 mesh들을 지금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Z-sphere를 사용하기 때문에 mesh가 지금 topology가 엉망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. 그런 경우는 이 flatten brush로, 어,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은 mesh가 topology가 꼬인 부분들은, 어, 임시나마 조금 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차후에 그, 어, retopology를 사용하여서 지금, 어, 다시 mesh들을 정리를 할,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, 음, 모델링 그 shape에만 신경을 쓰면서 지금 전체적인 모양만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직까지는 좀 사람 형태가 좀 많이 어색하지만, 어, 분명히 지금 제대로 된 지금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. 자, 자, 그리고, 어, 아직까지는 지금 geometry를 보시면은, 어, subdivision이 레벨이 삼까지입니다. 더 이상 올리지 않고 아직까지는 전체적인 shape 위주로 잡기 때문에 더 이상 올리지 않았고요. 어, 그리고 이제부터는 가끔 부분적으로 작업을 원할 때가 생깁니다. 예를 들어서 머리만 작업을 하고 싶다. 지금 F키를 눌러서 지금, 어, 화면에 지금 꽉 채웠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얼굴만 작업하고 싶다. 또는, 어, 다리 한쪽만 작업을 하고 싶다. 이럴 경우가 생깁니다. 자, 일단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주시면은 커서 모양이 이런 식으로 바뀌죠. 자, 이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주시고 박스 안에 있는 object를, object만 남기고 다 hide하게 됩니다. 다시 살리고 싶으실 때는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, 어, 배경을 한번 클릭하시면 다시 생깁니다. 또는 이 상태에서, 어, 배경을 클릭 드래그 해주시고 놓으시면은 반대 부분이, 어, 보이고 반대 부분이 또 hide가 됩니다. 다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, 클릭, 어, Shift, Alt, 아, 죄송합니다. 컨트롤 Shift 클릭 배경 누르시면은 다시 살아나고요. 자, 자, 어, 이제는 어, 이 메뉴 툴 오른쪽에 있는 Polygroups라는 메뉴를 활용하여서 어, 그룹화를 시켜놓고 때에 따라서 간단하게 그 부분만 지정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머리만 남겨놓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. 자, Shift F를 눌러보시면은 요 polyframe, 자, 요 모드가 켜지면서 지금 그룹 지정화가 되어 있는 대로 색깔이 다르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auto group을 한번, 어, Group Visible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전부 다가 전 mesh가 지금 한 그룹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마 이 상태가 될 텐데요. 지금 Gsphere로 저희가 지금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, 어, 그룹화가 여러 개로 나뉘어져 아마 있을 겁니다. 보통 마야나 맥스에서 그 오비제를 넘겨서 왔을 때는 보통 이와 같이 한 그룹화가 되어 있을 텐데요. Gsphere로 작업했을 때는 Gsphere의, 어, 숫자에 따라서 지금 그룹화가 틀리게 되었는데, 지금 Group Visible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색깔이 한 그룹으로 동일하게 됩니다. 자, 어, 머리만 지금 따로 작업을 하고 싶었는데요. 자, 머리만 남겨놓고, 어, 나머지 부분을 숨겨놓은 상태에서 Group Visible을 눌러주시면은 색깔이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mesh들을 다 한번 살려보면요. 지금 남겨진 부분만 지금 한, 어, 그룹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게 무엇을 하냐면은 이제, 어, 보통 때 머리만 이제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컨트롤 시프트 누르신 상태에서 머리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와 같이 머리만 남게 됩니다. 즉 저희가 나-, 그 그룹화를 시켜 놓은 부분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. 자, 다시 살려.